필요해. 나 주님이 더욱 필요해 이전보다. 내 입술의 말보다 더욱 표현할 수 없네. 주가 필요해, 필요해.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주를 향한 노래가 꺼지지 않으니 하늘을 열고 보소서. 이곳에 임재하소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주여 임재하여 주소서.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늘 찾아와 주시고 또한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또한 성령의 능력을 덧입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이 새벽, 이 아침에 그 하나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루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온전하심과 또 하나 되게 하시는 그 능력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82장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382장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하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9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7장 9절에서 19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내가 지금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네, 세상 어느 종교나 다 기도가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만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고 토속신앙이라고 하는, 그래서 정한수를 떠다 놓고 뭐 나무 아래다든지 아니면 그 가정의 어떤 신성이 여겨지는 곳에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라고 하기도 하고, 불교에서도 새벽 3시나 4시에 일어나서 그 목탁을 두드리면서 불경을 외우고 또 부처님께 기도의 공양을 쌓고 뭐 이런 모습들이 있고요. 또 이슬람도 보면은 하루에 뭐 4번씩 그 알라와 알라를 위해서 또 메카와 메디나를 향하여서 기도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는 종교는 사실은 종교가 아닙니다. 예. 그리고 그 자기가 믿고 있는 그 신을 향하여서 끊임없이 기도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나아가려고 하는 그 모습들을 어떤 종교나 또 종교인이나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종교의 영성을 더 쌓기 위해서 반드시 이 기도라고 하는 이 시간이 늘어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신앙심이 깊어진다 라고 하는, 또 영성이 더욱 깊어진다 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 반드시 기도라고 하는 것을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도 기도에 대해서 가르칠 때 기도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과의 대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한 영적인 호흡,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거죠. 기도하지 않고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무슨 뜻입니까? 그 믿고 있는 신에 대해서 별 관계가 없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는다라는 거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7장을 보면 우리 성경에 제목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17장 1절 위에 보면 기도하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7장은 지금 예수님께서 바로 십자가 지시기 바로 얼마 전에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7장 1절에도 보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라고 말합니다. 하늘을 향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계시는 것이고, 또 우리가 오늘 읽었던 9절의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기도라는 거죠. 15절에도 보면 내가 비옵는 것은 이라고 말합니다. 비옵다라고 하는 것은 간청하다, 탄원하다 라고 하는 뜻이고, 현재에서부터 계속해서 기도를 지속하고 있다. 이런 의미가 비옵나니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있는, 탄원하고 있고 간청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은 9절에서부터 19절까지는 제자들을 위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어떻게 되기를 원해요? 11절 맨 아래 두 번째 줄에서부터 보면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한 것으로 예수님께서는 계속 기도하고 계셨다. 지금도 기도하고 계신다. 무엇을 위해서요? 하나됨을 위해서. 하나가 되게 하는 것, 이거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가 되는 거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삼위일체의 하나님이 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세 분은 다 각각이십니다. 다른 존재들이세요. 근데 이 다른 존재의 세 분이 한 존재로 한 분이시다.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인간의 이성, 인간의 이 생각의 범위를 초월하는 말이 바로 삼위일체입니다. 그러니까 삼위일체를 뭐 태양의 빛이고 뭐 열이고 뭐 이런 걸로 설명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냥 삼위일체는 그냥 그 말 그대로 세 하나님께서 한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이 사실을 믿어야 한다. 이거밖에 설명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냥 믿는 차원이지 이것을 이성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삼위일체의 하나님 하나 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 되는 게 뭐가 있어요? 남자가 그 부모를 떠나 여자가 하나가 되게 한다. 결혼이라고 하는 이 테두리 안에서 부부라고 하는 이 가정을 이룰 수 있게 하는 거. 이게 하나됨입니다. 존 그레이가 쓴 화성남자 금성여자라고 하는 책에 보면 남자는 화성에 있고 여자는 금성에 있는데 이 둘이 지구라고 하는 이 별에서 하나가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전혀 다른 천체에서 살았던 그 두 명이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느냐? 이거는 거의 기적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부부 남편을 이해하게 되던가요? 아내를 이해하게 됩니까? 예. 그건 이해할 수 있는 차원이 아니죠. 뭐 하는 거예요? 그냥 받아들이는 차원입니다. 예. 이성적으로 그냥 받아들여야 돼요. 감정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어떻게 부부를 서로가 다른 사람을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예. 이성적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부부가 하나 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다라는 거죠. 또한 에베소서 2장 14절에 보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또 뭐 하셨어요? 중간에 원수되어져 있는 그 담을 허무셨다. 그래서 하나가 되게 하셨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닮아간다는 건 뭐예요? 분열이 있는 곳에 화평을 만들어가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사람입니다. 영성가라는 거예요. 뭐 영성이 뭐 어마어마 뭐 귀신을 쫓고 병을 치료하고 이런 부분들도 있지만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서로 다른 사람들이 하나가 되게 할 수 있는 마치 본드와 같은 역할을 하는 이 사람은 진정한 예수의 사람이고 하나님을 닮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마귀는 어떻게 해요? 계속 담을 쌓게 하는 거예요. 중간에 담을 쌓습니다. 마귀는 어떻게 중간에 담을 쌓게 해요? 자기가 피해 입을까 봐, 자기가 손해 볼까 봐 담을 쌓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아담과 하와에게 마귀가 담을 쌓게 했죠. 하나님과. 어떻게 담을 쌓게 했어요? 저 선악과를 안 따먹으면 너 손해라는 거예요. 왜요? 그 선악과를 따먹으면 누구처럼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될 수 있는데 너가 그거 안 먹으면 너 손해고 너 피해다. 그러니까 그거 먹어라 라고 하면서 담을 쌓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마음속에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이거 하면은 손해보는 것 같고 내가 이거 하면 나만 피해인 것 같고 라고 하는 그 피해 의식 속에서 계속해서 남들과 분리되어지는 담을 쌓는다 라고 한다면 이거 뭐라는 거예요? 마귀에게 지금 이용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걸 알아야 돼요. 끊임없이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를 희생해라. 너를 내어놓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가 되게 해라. 너가 좀 피해를 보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것은 너의 피해가 아니라 사실은 너에게 이익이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가 되게 하는 거, 이거는 정말 주님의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사람입니다. 교회 내에서도 하나가 되게 하는 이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해서 자기 안에 있는 피해의식, 내가 이것 때문에 손해받고 내가 이렇게 했는데 남들로부터 이런 평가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뭐 이런 생각 속에 계속 있다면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원수의 도구로 쓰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계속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 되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있는 유언의 기도입니다. 유언의 기도. 십자가 지시기 바로 전에 하고 있는 기도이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 많은 기도를 하기도 하지만 중심의 기도 속에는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가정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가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교회와 지역사회가 공동체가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나라와 다른 나라가 하나가 되게 하여 주셔서 결국 지구촌이라고 하는 거대한 하나님의 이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게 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이 기도가 너무나 중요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또 기도하게 있는 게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은 15절 마지막에 보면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얘기해요. 악에 빠지지 않아요. 원수에게 사용되어지지 않게 해달라라는 거예요. 악에 빠지고 원수에게 사용되는 게 뭐라고요? 계속 담 쌓는 겁니다. 담 쌓는 거. 너와 나 사이에 계속 가로막을 세우는 겁니다. 이 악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또 기도하고 계시는 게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말씀입니다. 네. 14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17절에 보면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19절 맨 마지막에도 보면 그들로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악에 빠지지 않는 방법, 원수에게 사용되어지지 않는 방법은 진리밖에 없다. 아버지의 말씀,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실체가 될 수 있도록 그것을 계속 새겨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암송과 묵상과 통독, 암묵통 이렇게 저는 얘기를 하는데, 암송도 해야 되고 묵상도 해야 되고 통독도 해야 한다. 암묵통 이 세 가지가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삼위일체입니다. 네. 이것이 우리의 삶의 내재화가 되고 우리의 마음에 새겨지게 되면 새겨지면 이게 삶으로 나오게 되어 있어요. 물론 그것이 성화되어지는 과정이긴 하지만 그 방향성을 가지고서 계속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네. 하나님을 믿는데 기도하지 않는다. 이거 불가능한 일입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믿는데 기도의 시간이 없다. 이거는 정말 어떻게 생각해 볼 수도 없는 일입니다. 그럼 뭐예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 안에 들어간다라는 것은 기도의 시간이 계속해서 늘어나는 거예요. 신앙생활이 오래될수록 뭐가 늘어나요? 기도의 시간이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는데 기도의 시간이 짧아진다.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뭐 정상적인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연세가 드시면 무엇이 더 많아지게 되어 있어요? 외부의 활동이 줄어들고 기도의 시간이 늘어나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예. 죽기 바로 직전에도 뭐 할 수 있습니까? 기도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할 수 없어도 그냥 가만히 누워만 있어도 기도는 계속해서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영성가들 어떤 종교나 기도의 시간을 많이 갖게 됩니다. 하물며 다른 종교도 그런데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두 눈 시퍼렇게 뜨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있는 성도들이라 한다면 당연히 기도의 시간이 30분, 1시간, 1시간 반, 2시간 계속 그렇게 늘어나서 정말 노년의 삶에 90이 되고 100세가 넘어가면 기도밖에 할 게 없는 이런 삶으로 되는 거, 그것이 정상적인 신앙의 삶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대가 많이 돼요. 네, 저 자신도 생각하면 내가 노년에 기도의 사람으로 더 세워질 것들에 대해서 상상하고 기대를 합니다. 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이 기도의 시간이 1분이라도 더 늘어날 수 있도록, 그리고 악에 빠지지 않고 진리를 통하여서 하나가 되게 하는 이 일들, 오늘 2021년 3월 27일 오늘의 삶 속에서 하나가 되게 하는 이 일들에 여러분들의 삶이 더욱 쓰여질 수 있는 기도의 시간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죽기 바로 직전에 예수님도 기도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기도가 모든 것을 이루는 최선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하나님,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 삼위일체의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기도의 시간이 더 늘어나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 되게 하는 이 일들에 우리의 삶이 쓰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수 마귀는 끊임없이 담을 쌓게 하고 피해 의식 속에 잠기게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를 통하여서 너를 희생하고 너를 내어 놓아라, 악에 빠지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여, 그 진리의 말씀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게 하여 주시고 그 진리의 말씀이 우리를 단단한 밴드와 같이 끈으로 묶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바로 이 하나 되게 하는 일들을 위하여 우리의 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